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그 테슬라랑 또 관련 있는 스타링크에 대한 뉴스가 오늘자인가요? 예, 어제인지 오늘자로 떠가지고 이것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스카이넷이라고 돼 있네요. 스카이넷. 터미네이터 스카이넷 아닙니까? 아, 스카이넷. 뭔가 그 아크 인베스트먼트도 New World Order라고 하기도 하고, 여기 또 스카이넷이라고 하고, 섬찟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그냥 썼겠죠. 일론 머스크는 이제 발사했다 스타링크 space 와이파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서비스 시작했다. UK 영국에서. 그러나 그것은 89파운드다, 한 달에. 89파운드면은 한 달이면은 저기 한 제가 보니까 환율 보니 89파운드면은 저거네요. 13만원, 13만 2천원 정도 되네요. 네, 월 13만 2천원 정도 되는 space 우주 와이파이 서비스입니다. 그 스페이스X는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우주 와이파이 사업을 영국에서 시작한다고 하네요. 미국에서는 지난해에 시범 사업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거에 이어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자, 지난주 사진에 보여줬던 그 레딧이라고 하는 그 사이트의 유저가 올린 사진인데, 데본이라는 곳에 사나봐요, 영국. 예, large gray box, 회색 큰 박스인데 스타링크 로고가 보인 상자. 여기 있죠, 동그란 거. 여기에 접시 모양의 뭐 스타링크를 접수하는 신호를 받는 그런 장치인가 봅니다. 그 패키지는 초창기 스타링크 testing 할 때, beta test US랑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할 때 그때 받았던 장치랑 똑같이 생겼다 그럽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마도 early adopter를 위한 그 스타링크 starter kit 장치일 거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키트 장치는 스타링크 라우터가 포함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satellite 위성 접시도 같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UK, 영국에서 왜 첫 번째 그러면 스타링크 사업인 거냐? 그 레딧 user, 사진을 올린 유저가 일단 뭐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거기는 이제 이미지가 작년 12월 31일 날 등록이 된 거고, 스타링크 같은 경우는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계획이긴 한데, 왜냐면 사람들한테 와이파이 그 전파를 쏴서 이 인터넷을 한다는 거긴 한데, 그 satellite 위성이 수천 개의 위성이 어떤 큰 어떤 위성 장치로 사용돼서 우주에서 쏘는 그런 전파, 수신하는 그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장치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스타링크 starter box 같은 경우는 라우터랑 satellite 접시가 포함되어 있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이 사진에는 그 접시가 있어야지 이제 인터넷에 연결된다는 거고, 그 프로젝트는 초창기 이제 첫 그 발사는 2018년 스페이스X에서 발사를 했고, 2018년도에 캘리포니아에서요. 1000개의 위성을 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네트워크는 결과적으로 12,000개가 됐고, 앞으로 42,000개를 더 쌓아 올린다고 합니다. 그 스페이스X는 공식적으로 알려진 건 아닌데 그 영국에서 이제 스타링크 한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대요. 근데 더 선지가 그 회사와 뭐 커멘트를 입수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따르면 지난 12월 달에 스페이스X는 이미 스타링크를 설치하자 해달라 그런 초대장 같은 거를 UK 영국의 그 테슬라 스타링크 팬들한테 이미 mailing을 보냈대요. 예, 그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서비스는 이제 보고에 따르면은 89파운드, 13만 2천 원 정도 한 달에 비용이고, 이제 라우터랑 dish 그 장비를 쓰는데 439파운드면은 8, 5, 40, 5배, 한 50만 원에 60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한번 setup을 시키면, 장치를 깔면 그 수신 접시는 스페이스X 그 위성 그 장치에 연결이 돼서 다운로드 속도가 210메가비트 정도 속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210메가비트 속도라는 거는 영국에서 인터넷 다운로드 속도의 평균치의 6배나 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의 그 인터넷 속도의 95%보다 충분히 이상 될 거라고 이제 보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이제 일론 머스크의 말에 따르면 스타링크 위성을 쌓아 올릴 때 60개 묶음씩을 쌓아 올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년 수백 개씩 그렇게 쌓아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astronomer 아마추어, 여기 이제 천문학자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스타링크 때문에 별이 잘 안 보인다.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데 스페이스X는 처음에 쐈을 때만 반짝거리는 거지 괜찮아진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 위성에 그 스텔스처럼 이제 검게 칠해가지고 이렇게 방해되지 않게, 천문학자들 방해되지 않게 그런 조치를 했다고 그래요. 예. 근데 아마 그게 특허인가 무슨 그런 게 비밀이어가지고 이렇게 알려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제 안 보이는지는. 아무튼 안 보이게 조치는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페이스X는 이제 그걸 설치해가지고 인터넷 사용 못하는 국가나 이런 데 싸게 <clears throat> 신뢰성 있는 그런 서비스를 한다고 하려고 그런 명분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스타링크에 대해서 여기 박스에 있는 건 좀 자세하게 나온 거고요. 예. 그래서 영국에서는 스타링크 같은 경우가 스타링크가 원웹이라는 그 회사랑 경쟁을 하는데 그 회사는 이제 미국에 있는 위성 회사라고 합니다. 위성사업 회사. 다우닝 스트리트라는 회사에서 이제 400만 달러를 뭐 투자를 했었다고도 하고 아무튼 경쟁 회사가 있긴 있네요. 예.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는 일단 여기 보면 브렉시트에서 탈퇴해가지고 이제 EU 갈릴레오 프로그램을 같이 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 때문에 이런 스타링크라든가 이런 거를 같이 해야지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그 정부기관에서 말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타링크라는 거는 그 모델 3, 모델 Y 차를 팔 때 차 안에 인터넷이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야지 자율주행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잘할 수 있고 이제 이 컴퓨터와 같거든요. 스마트폰과 같습니다. 이 차가. 그래서 인터넷은 무조건 연결돼야지 이 기능을 100% 쓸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더 그런 기능을 강화할 거고 그런 측면에서 스타링크도 슈퍼차저처럼 사방 곳곳에 다 깔려 있어야지 이 다른 차들이 범접 못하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런 어떤 높은 곳에 이제 독보적인 그런 차가 되는 겁니다. 자동차 회사가 되는 겁니다. 첨단의 차가 되는 거죠. 딴 차 스타링크 언제 쌓아 올립니까? 못하죠. 슈퍼차저 언제 다 깝니까? 못하죠. 현대차만 비교하더라도. 예, 그런 독보적인 이제 지위에 올라가는 거고, 또 하나는 제가 이제 또 하나 생각나는 건 중국에서 차가 많이 팔리잖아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도 테슬라를 이렇게 중국 가가지고 밀어주는 거는 중국이 폐쇄적인 사회인데 인터넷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인터넷을 너 이제 중국민들이 인터넷을 깔아줘 해가지고 인터넷 쓰게끔, 인터넷에 어떤 그 감시를 못 받게끔, 정부 감시를 못 받게끔 하려고 할 수가 없어요. 인터넷선을, 케이블선을 중국 기관에서 깔아야지. 근데 스타링크를 사용하면 스타링크를 사용하면 거기서 쓰는 테슬라에서 쓰는 그 인공 위성의 스타링크 서비스로 이제 사람들이 인터넷을 많이 쓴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점점 어떤 그 정보 같은 게 개방이 돼서 이제 중국도 이제 문화적으로 어떤 그 환경들이 다 개방이 되지 않을까. 정치적으로 이제 폐쇄됐던 게 아마 이 계기로 풀리지 않을까. 미국이 이런 것도 염두한 것 같긴 합니다. 그냥 싸게 물건을 중국에다가 차를 푸는 이유도 일단은 거기에 사람들한테 많이 풀어놓고 스타링크도 하게끔 모든 사람들이 인터넷을 자유롭게 해서 세계가 어떤 곳인지 또 인터넷을 자유롭게 해서 표현의 자유도 있고 아무튼 그런 걸 다 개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다 연관돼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스타링크 사업에 관한 소식 이렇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